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게임 일러, 게임 일러스트 분야의 정병헌입니다. 좀 소개를 해볼게요.
네, 잠시만요.
네. 됐나요?
네, 됐습니다.
일단 게임 일러스트레이션이 무엇인가, 그리고 음, 소개, 그리고 게임 일러스트레이션에서는
아니, 여기를 보고 얘기해 주세요.
아, 게임 일러스트레이션에서는 <laughs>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학면, 학년별 과정은 무엇이고, 그리고 뭐 취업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 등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게임 일러스트레이션은 음, 컨셉 아트를 기본으로 하는 모든 창작 활동, 그리고 뭐 결과물, 뭐 포스터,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걸로 조절 되나요?
요, 요.
아, 예.
음.
여러분들이 뭐 익히 봐서 알고 있는 뭐 그런 게임들이 있죠. 리니지도 있고, 뭐 클래시 로얄, 클래시 오브 클랜, 뭐 콘솔 게임 중에 뭐 언타, 언차티드, 오버워치, 그리고 세븐나이츠, 뭐 이런 류의 게임들에 대한, 이건 포스터죠. 이런 결과물들을 만드는 걸 얘기해요. 게임 일러스트레이션. 그리고 여기에 이거, 이런 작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컨셉 아트인데, 컨셉 아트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뭐 설-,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일단은 밑그림이 됐든 뭐 설계도가 됐든 이런 식으로 통용되기도 하는데, 어떤 개념들, 그리고 설정, 그리고 느낌, 그리고 세계관들을 각 분야에 맞게 시각화를 시키는 걸 얘기를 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자, 자신만의 스타일, 멋, 이런 것들을 추가하면 완벽한 컨셉 아트가 되겠죠. 그리고 컨셉 아트가 뭐 게임 분야만 있는 게 아니고, 앞에 뭐 애니메이션 교수님께서도 설명해 주셨지만 애니메이션, 그리고 영화, 그리고 게임 이쪽에 다양하게 통용되는 개념들이에요. 간단히 예시로 얘기를 하자면 뭐 엘오엘, 오버워치 이런 등 여기에 나와 있는 캐-, 캐릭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이게 어떤 캐릭터고 어떤 성격이고 어떤 색을 가지고 있으며 어떻게 행동하고 무엇을 하는 개체인가에 대한 설명을 컨셉 아트에서 할 수 있죠. 그리고 뭐 세부적으로 뒤에는 어떻게 생겨 있고 뭐 구체적인 이런 뭐 디자인 대한 설계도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뭐 메탈기어라는 뭐 콘솔 게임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디자인은 뭐 디자인은 어떻게 생겼고 뭐 표정은 어떻고 그리고 뭐 헤어스타일은 어떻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설계도, 그리고 완성된 이미지, 그리고 최종 아웃풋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이미지들에 대한 개념들, 이런 것들을 컨셉 아트라고 해요. 당연히 애니메이션도 이런 게 들어가 있고요. 뭐 애니메이션은 좀 더 뭐 앞에서 설명해 주셨지만 좀 더 표정이라든가 뭐 행동들 이런 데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하면, 게임은 구체적으로 이미지, 그러니까 최종 완성본에 대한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개념 자체는 비슷한데 약간씩 약간씩 다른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영화에서도 음, 트랜스포머죠. 트랜스포머. 여기에 있는 뭐 여기에는 포크레인 이미지를 갖다 붙였고, 여기에는 불도저 이미지를 갖다 붙여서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움직이고 한다는 걸 보여주는 뭐 설계도 같은 개념인 거죠. 그리고 토르, 아이언맨, 헐크 이런 류의 컨셉 아트들이 있는데, 요즘은 예전에는 간략한 스케치 위주의 컨셉 아트를 지향했다고 하면 요즘은 뭐 거의 일러스트급으로 다 같이 통용되는 개념들이에요. 이런 식의 컨셉 아트 뭐 이런 개념들을 음, 플랫폼을 어떤 걸 쓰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는데, 이런 개념의 컨셉 아트를 가지고 게임 플랫폼에 가져가면 게임 컨셉 아트가 되는 거고, 영화 스크린으로 옮긴다고 하면 영화 컨셉 아트가 되겠죠. 이런 개념들이에요. 게임 일러스트레이션의 세부 분야 어, 목표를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컨셉 디자이너로서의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고, 그리고 포트폴리오 중심의 실무 위주 작업을 진행을 한다. 아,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게임뿐만 아니고 디지털 아트 전반에 걸친 인재를 양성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이따 제가 퀴즈를 낼 텐데 퀴즈에 대한 정답을 미리 <laughs> 알려드리면 예. 예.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하다 보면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요거 요거 요게 아마 답이 될 거니까 이따가 잘 얘기해 주세요. 음, 학년별 과정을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일 학년 때는 음, 기본적인 걸 배울 거예요. 뭐 드로잉, 뭐 기본적인 뭐 디자인에 대한 기본적인 걸 배우고, 명도도 배우고, 그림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나 좀 아는 사람들이나 일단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지나가야지 뭐 할 수 있는 뭐 아이디어 발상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좀 더, 어, 방향성 설정을 위해서 자신의 뭐 취향이라든가 능력을 알고 향후에 내가 어떤 작업을 할 것인가에 대한 걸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스토리텔링이라든가 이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우고 설정, 그 다음에 뭐 모델링도 할 수 있고 배경도 할 수 있고 캐릭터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의 과정을 배우게 될 거고요. 삼 학년 때는 좀 더 구체화되겠죠. 실질적인 실, 실무 스킬이 up 되고 좀 더 심화되는 과정을 배우게 될 거고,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어떤 개체 하나를 만들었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좀 더 변형되고 leveling도 되고, 뭐 캐릭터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고 복장을 다양하게 만든다던가 색깔 변형을 시킨다던가 이걸 어떻게 적용한다던가에 대한 음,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는 걸 배우게 되겠죠. 그리고 사 학년 때 잘 안 되네요. 그렇죠. 사 학년 때, 사 학년 때 되면 이걸 좀 더 전문화해서 음, 포트폴리오, 취업용 포트폴리오라든가 그리고 졸업 작품을 위한 음, 멘토링을 받게 되실 거예요. 뭐 모든 분야에 대해서 일, 이, 삼 학년 때 이런 게 통용되기도 하지만 이때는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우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간단히 뭐 취업이라든가 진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게임 쪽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업, 개발, 운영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하려는 거는 개발 쪽이죠. 개발 쪽 라인이고, 이게 잘 안 되네요. <laughs> 아, 개발 쪽 라인이고, 그리고 개발에는 기획, 그래픽, 그리고 프로그래밍으로 이루어져 있고, 뭐 기획은 우리도 여기에 뭐 게임 세계관이라던가 시나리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할 거니까 아주 우리랑 전혀 상관없는 얘기가 아니고 요런 분야가 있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 이거는 좀 멀긴 하지만 사실 관심 있게 봐주면 좋아요. 그리고 그래픽에는 이거 말고 더 많이 있는데 일단 큰 것만 뽑아 와 봤는데, 컨셉 원화, 그리고 유아이도 있고 쓰리디 캐릭터 배경, 뭐 지형 모델링 뭐 이런 게 다 포함되는 이런 개념들이 있고, 여기 또 애니메이션인데, 애니메이션 아까 그 전통적인 애니메이션 약간 개념이 다르긴 한데 아무튼 여기에도 어떤 움직임에, 움직임에 대한 음, 이런 개념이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펙트, 레벨 디자인 뭐 이런 게 있어요. 게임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사실 이걸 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게임 원화만 그림만 그리는 사람도 있고, 가다가 원화 그리다가 유아이 하는 사람도 있고, 하다가 모델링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 있게 다양하게 공부하고 관심을 갖다 보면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떤 길인지 좀 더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어, 기업이 원하는 자격요건 그리고 필요 역량에 대해서 잠깐 뽑아왔는데 모집 요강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다양한 장르가 가능하신 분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그림 풍에 얽매이지 않고 퀄리티를 낼 수 있는 분, 그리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있는 분. 쭉 보다 보면 일단 퀄리티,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이게 왜 강조되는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생활해 보시고 작업해 보시고 겪어보시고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간단히 회사를 어떻게 들어가나에 대해 설명하자면 요런 과정을, 요런 과정을 통해서 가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처음에 서류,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내는데 서류는 안 봐요. 처음에는 아예 안 봐요. 무조건 포트폴리오만 봐요. 포트폴리오가 괜찮으면 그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고, 이 단계에서 괜찮지 않으면 당연히 이 단계, 이 단계는 없겠죠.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걸 적었고요. 그리고 중간에 뭐 면접 진행하면서 테스트도 보고, 테스트 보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합격하고 난 다음에 뭐 수습을 좀 거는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일단은 이거는 들어가 보면서 겪어보면 되는 건데, 일단 포트폴리오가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간단히 또 기타로 준비한 게 있는데, 어, 김형태라는 원화가가 있죠. 일러스트레이터. 이분 같은 경우도 처음에 만화를 그렸다가 뭐 어떤 이유가 됐든 이쪽으로 넘어와서 어, 이 분야에 되게 스타가 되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그리고 잘 모르실 텐데 좀, 음, 이분도 만화가였다가 전향했던 분이고, 어, 아시나요?
아, 김태형. 네.
<laughs> 예, 이분도 지금, 예, 요, 요즘도 뭐 게임 쪽 하고 계시는 것 같긴 한데 저도 늦, 마지막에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리고 일본 작가 중에 거의 초창기였는데 세가라는 회사에서 게임 만들다가 컴퓨터 그래픽이라는 게 거의 없어, 없었던 시절에 컴퓨터 그래픽을 도입해서 만화를 그리셨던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런 분도 있고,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분야가 다른 게 아니고 지금 우리 전공에 있는 모든 분야들은 다들 연결이 돼 있어서 학생들, 교수님들 뭐 다 친해지면 좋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